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어제는 집에서 제가 영상을 보다 보니까 러블리 로즈가 유튜브 영상에 나온 거예요. 다남다육님이 스피드다육? 스피드다육에서 촬영을 했는데 러블리 로즈가 어, 특가로 나온 거죠. 그래갖고 제가 러블리 로즈를 구입했어요. 세상에, 러블리로즈 어, 스무 개에 스무 개에 삼만 원이었어요. 스무 개에 삼만 원이었는데 제가 사십 개를 구매했어요. 오, 이렇게 하얀 종이에 싸서 왔네요. 어머, 짠! <laughs> 러블리 로즈인데요. 얘가 어, 수입됐었던 것 같고요. 수입, 수입 러블리 로즈인 것 같고, 이렇게 커팅해서 온 거를 밭에다가 심어서 뿌리가 살짝 난 거예요. 뿌리가 살짝 난 러블리 로즈고요. 사이즈는 생각보다 커요. 어, 근데 얘가 수입 러블리 로즈라 그런지 제가 갖고 있는 러블리 로즈랑은 약간 입장이 조금, 조금 다른 듯한 느낌? 이렇게 뿌리는 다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보니까 러블리 로즈가 다섯 개씩 들어있나 봐요. 음, 똑같아요. 똑같은, 아, 얘는, 얘는 좀 제가 가지고 있는 러블리 로즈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러블리로즈 다섯 개씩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런 건 목대가 좀 길게 생겼어요. 목대가 길고 뿌리는 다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섯 개에, 아니, 아니죠. 스무, 스무 개에 삼만 원이니까 하나에 천오백 원 꼴이에요. 러블리 로즈가 요즘 조금 예전에 비하면 값이, 몸값이 올라갔죠. 예전에는 제가 처음에 다육, 다육이 시작했을 때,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다육이는 이천 시민 다육에서 제가 하나에 오백 원씩 데려온 다육이도 있거든요. 근데 요즘은 최하가 이천 원? 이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 이천 원은 줘야 되거든요. 제가 가지고 싶어 했던 러블리 로즈가 지금 막 푸르고 있어요.
음. 전부 다 다섯 개씩 들어있네요. 와, 러블리로즈 부자, 부자가 된 느낌이네요. 하나하나 포장, 어우, 제가 막 풀어가지고 흙이 막 묻었어요. 이렇게 러블리로즈 사십 개 하고요. 보니까 여기 영, 영린? 영린이라고 써있는데 이건 아무래도 서비스인가 봐요. 음. <laughs> 귀여운 영린 두 개가 같이 왔어요. 얘는 서비스인가 봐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엄청 작으네요. 작아도 이렇게 까만 손톱을 하고 있네요. 언니, 러, 러블리로즈 봐봐봐요.
빨리 언박싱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어.
다 러블리즈야 이거?
봐봐.
그거 얼마 줬어? 그 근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다.
육만 원. <laughs> 음, 하나에 천오백 원?
어.
대신 뿌리가 내렸어, 언니.
어, 뿌리는 다 내렸네. 야, 이거를 하나씩 다 따갖고 그거 해도 되겠다.
수입, 수입. 응. 이 꼬지?
어, 요거 하나씩 다 따서.
맨 밑에 건 언니 따면 이 꼬지가 잘 안 된대. 두 번째 걸 따야 잘 된대.
아, 그럼 따지 마. 그냥 따지 말고 그냥 심어.
응, 응. 그냥, 어, 서비스 영린이래, 영린.
얘는 또 서비스로 줬나 봐.
영린이라고.
아, 걔가? 얘 근데 내 거랑 비, 아까 틀리지?
응, 영린. 다 비슷하게 생겼어.
음, 다 비슷비슷해.
다 이름만, 이름만 달라.
이거는 그거랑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몇 개야?
사십 개.
음, 이건 뿌리가 내렸네.
응, 뿌리 내려, 내린 거 밭에서 뽑아서 보낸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입해갖고 뿌리를 내려서 파는 거지.
한 판에다 심어. 응.
뿌리 안 내렸을 땐 가격이 좀 쌌었어.
네, 그렇게 찌, 찌그러진 것 같지 않아?
야, 육만 원도 비싸진 않다.
그쵸, 언니. 우리나라에서도 이거 이, 요즘 이, 삼천 원 줘야 돼.
어, 어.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맞아.
삼천 원 줘야 돼.
삼천 원은 줘야 되는데.
어. 요거보다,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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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보다 조금씩 덜 한 것도 삼천 원 받더라.
그치. 러블리 로즈를 요, 어, 좀 타원형 화분이거든요. 이거 제가 라울 심었던 화분인데 라울 냉해 입었던 화분 다 분리하고 나서 나온 <laughs> 화분에다가 러블리 로즈를 심어 볼게요. 러블리 로즈가 지금 뿌리가 다 나와 있어서 그냥 흙 채우고 핀셋으로 위에서 꽂으면 될 것 같아요. 요 흙은 단지네 다육 짱짱이에요. 제가 사랑하는 러블리로즈 <laughs> 좋으라고 요 짱짱이 흙에다가 러블리 로즈를 한번 해볼게요. 약간 타원형이면서, 어, 좌우로 살짝 높아요.
복토까지 다 해놓고 핀셋으로 꽂아 볼게요. 그게 빠르겠죠? 제가 예전에 러블리로즈 스물두 개 합식하다가 잘 못해갖고 구독자님들한테 혼났어요. <laughs> 더 배, 더 배우고 분갈이 하라고, 더 배우고 합식하라고 막 이랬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잘 해보려고 하는데 잘 될까요? 하나씩 핀셋으로 뿌리가 웬만큼 다 나왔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핀셋으로 하나, 둘, 모자르지 않을까요? 셋, 넷, 다섯. 제가 채, 유튜브 채널명이 러블리 로즈잖아요. 제가 러블리 로즈를 채널명으로 한 이유는 음, 러블리 로즈가 예쁘기도 하지만 제가 처음에 채널명을 할 때 좀 저는 독특한, 어, 채널명을 하고 싶었어요. 러블리 로즈가 예쁘기도 하고 러블리 로즈를 채널명을 하면 다육이 이름으로, 다육이, 다육이 유튜버니까 다육이 이름으로, 어, 채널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정했는데, 처음에 정했을 때 구독자분들이, 어, 이름 예쁘다고, 채널명 예쁘다고 칭찬해 주셨었어요. 제가 처음에 요 러블리로즈 다육이라고 채널명을 했을 때 그때만 해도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인기 있진 않았었어요. 작년, 작년 하반기부터 러블리 로즈가 인기 있기 시작한 것 같아요. 러블리 로즈가, 어, 잎꽂이도 잘 되는데 왜 러블리로즈 가격이 비싼지 도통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점점 러블리로즈 가격이 비싸지고 있는 거죠. 어, 잎꽂이를 하면 거의 잎꽂이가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잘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도 러블리로즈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점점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 왜 비쌀까요? 어, 수요가 그만큼 많아서 그러겠죠? 러블리 로즈를 찾는 분들이 생산보다 수요가 많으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것 같긴 한데, 예전에는 러블리 로즈가 잎꽂이도 잘 되고 별로 판매가 안 되고 이러니까 농가에서 생산을 안 했었던 것 같아요. 농가에서 생산을 중지하고 해서 생산이 잘 안 되고 있는데 갑자기 수요가 폭발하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가고 심지어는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수입이 되고 있어요. 얘는 좀 따야 될 것 같죠? 얘, 얘는 좀 따야 될 것 같죠? 얘는 좀 땄다가 <laughs> 잇고, 나중에 남는 거는 잎꽂이를 해볼게요.
러블리 로즈가 러블리.
<laughs> 인터넷으로 주, 유튜브 영상 보고 주문했어요.
아, 그래요?
어제 요거 하나에 천오백 원씩 그 이십 개에 삼만 원씩 팔았어요, 어제.
요즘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삼십, 사십 개 주문했어요.
아이고.
러블리 로즈가 점점 왜 가격이 올라가는지 모르겠어.
옛날에 이거 쌌었는데.
엄청 쌌었어요. 저 처음에 예전에 오백 원 주고 샀었어요.
예, 처음에. 그러니까, 막 서비스도 주고 막 그랬는데.
그랬는데 오백 원, 천 원밖에 안 했었는데
아, 요즘에는 막 이천 원도 하고 막 그러던데?
요즘은 막 삼천 원짜리도 있어요.
잎꽂이가 많이, 잎꽂이도 잘 돼, 얘.
그러니까 잎꽂이가 엄청 잘 되는데 왜 가격, 왜 가격이 자꾸 올라가냐고요.
그죠?
<laughs> 얘는 수입된 거예요.
비싼 거를 심어. 비싸서 요즘 못 사겠던데.
그러니까요. 근데 오늘 어제 인터넷 보, 유튜브 영상 보다 보니까 싸게 나온 것 같아서 지금이야, <laughs> 지금 사야 해. <laughs> 제가 잎꽂이 하려고 이렇게 밑에까지 있는 아이들은 좀 땄어요. 다섯 개는 여기에다가 마저 심어줄게요.
이렇게 러블리로즈 사십 개를 합식을 했어요. 요거는 요 화분에 세어보니까 서른다섯 개고요. 이쪽에 조그만 화분에 다섯 개 해줬어요. 그래서 요렇게 음, 엄청 마음에 들어요. <laughs> 위에서 항공샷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빼곡하게 심으면 사십 개 다 들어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처음에 모자랄까봐 조금 느슨하게 심어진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해서 사십 개 아, 러블리 로즈고요. 제가 갖고 있는 러블리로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요게 제일 어, 오래된 것 같아요. 제일 오래돼서 색감이 조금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죠? 이렇게 해서 요 두 개 합식하다가 제가 그때 엄청 애먹었던 <laughs> 러블리 로즈예요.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두 개만 심어져 있는데 아마 제 기억에는 이게 이두 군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 있고 이쪽에 얘는 삼두 군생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심어줬었던 거고요. 이쪽에 화분에도 이렇게 있고요. 얘는 일월 삼일날 심어줬네요. 일월 삼일날 심어준 러블리로즈. 이렇게 해서 저, 제가 갖고 있는 러블리 로즈가 총 출동을 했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